904번 문제입니다. 오른쪽 그림은 반지름의 길이가 9cm인 구의 일부분을 잘라내고 남은 입체 도형인데요. 이 입체 도형의 부피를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문제는 우리가 전에 풀어봤던 거 봐도 알겠지만 전체에서 이 잘려진 부분이 얼만큼 차지하는지 그 비율을 알고 있으면 쉽게 해결할 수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먼저 찾아볼 건데, 자, 전체 부피 여기서 출발을 할 거예요. 범위를 조금씩 줄여나가 볼 건데요. 이렇게 한 번에 보기는 어려우니까 일단 얘가 반으로 나누어져 있잖아요. 이렇게. 그러면 요 밑에도 반구, 위에도 반구가 될 건데 요 아래에서는 잘려진 부분이 없어요. 그럼 우리는 요 위에서 출발을 할 겁니다. 그럼 얘는 전체의 2분의 1 여기서 출발할 수 있고 여기에서 또 요만큼 잘려 나갔으니까 이걸 보는 방법은 요 밑에 이렇게 생긴 밑면 원을 봐주세요. 이렇게 봤을 때 자, 이 전체가 360도잖아요. 근데 거기서 120도만큼 잘려나갔대요. 그걸 표현해보면 360분의 120만큼 차지하고 있는 거고 요거 정리하면 3분의 1이 나오는 거죠. 그걸 여기다 붙여주기만 하면 돼요. 이렇게 놓고 다시 한번 해석을 해보면 자, 전체에서 일단 반구만큼만 볼 거니까 2분의 1을 곱해주고 자, 또 반구에서 3분의 1만큼이 잘려져 나갔잖아요. 그래서 바로 곱하기로 연결을 해주는 겁니다. 그러면 얘를 정리했을 때 전체에 부피가 있어요. 거기서 얘네들을 곱해주면 6분의 1만큼 잘려나갔습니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거고요. 자, 요게 아주 중요한 단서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서 원하는 부피를 이제 구해볼 건데 잘려나가기 전에 전체 부피를 먼저 구해주면 3분의 4파이에다가 반지름을 3번 곱해주죠. 9 곱하기 9 곱하기 9가 될 거고 여기서 얼만큼 남아있는 거예요? 잘려나간 게 6분의 1이니까 남아있는 거는 6분의 5만큼 남아있겠죠. 자, 이렇게 곱해주면 끝입니다. 요거 계산해 볼게요. 자, 약분하면 먼저 2로 약분하면 3, 2가 될 거고 그 다음에 여기 3 곱하기 3은 9가 되잖아요. 이렇게 하나 더 지워집니다. 그럼 10파이에다가 81을 곱한 거니까 810파이가 될 거고 정답을 적어줄 때는 단위를 붙여서 810파이 세제곱 센티미터 이렇게 구해주면 되겠습니다.